무거운 녀석들, 가벼운 뉴스는 가라! 무게 있는 뉴스만 골라서 전해드립니다. 무거운
녀석들!
녀석들!
무게 있는 뉴스 전해줄 무거운 녀석 두 분 나왔어요. 뚱커벨 인사이트 K 배종찬 소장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뚱블리 정상기자 나왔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제 류현진 선수가 이제 3승 달성했잖아요.
네.
네.
근데 수비들 실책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토론토 블루제이스 클럽하우스에서 복명 복창을 했대요.
네.
미국 사람들 이런 거 잘 안 하잖아요.
아. 네.
우리나라 군대에서는 할 수 있는 건데 이렇게 했대. 우리는 다시는 주루 실수를 하지 않겠습니다.
아.
예, 실수하지 않겠다.
음.
그래서 저희 무겁당도 무거운 녀석들도 복명 복창을 좀 해주세요. 제가 할 테니까 따라서 해주세요.
네.
우리는 항상 간결하게 하겠습니다.
간결하게 하겠습니다.
간결하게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코너 끝에 네?
오프닝부터가 간결하지 않네요. <laughs> 오프닝부터가 간결하지 않네요.
<laughs>
그랬어요?
네.
여보세요.
<laughs>
뭘 보세요?
오.
아니, 좀 길어요, 오프닝이.
<laughs> 자, 청취자 여러분, 코너 끝에 방송만 잘 듣고 계시면 금세 맞힐 수 있는 무게 있는 퀴즈 드립니다. 커피 쿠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분이 전해줄 무거운 뉴스에 귀 쫑긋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이틀 연속 100명대는 100명대입니다.
네, 200명 아래로 내려오긴 했습니다. 어제도 200명 아래고 오늘도 200명 아래로 나타났는데요. 신규 확진자는 198명입니다. 지역 발생이 189명, 해외 유입이 9명, 이제 합쳐서 198명인데요.
네.
이 서울이 68명, 경기도가 56명, 여전히 이 수도권이 많습니다. 치킨집, 김치공장, 골프장 등 곳곳에 감염 확산이 나타나고 있는데 중환자는 3명 더 늘어나서 157명입니다. 병상도 문제가 되고 있고요. 감염 경로를 모르는 위중 중증 환자가 많은 것이 상당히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네, 어제 국회 본관에서 근무하는 국민의힘 당직자가 확진 판정을 받았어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네. 네, 일단 확진 판정을 받고 나서 이 국민의힘은 재택근무 체제로 전환을 했고, 김종인 비대위원장이나 주호영 원내대표 모두 이제 자택에서 대기를 들어갔었습니다. 그리고 이 확진자가 이 국민의힘 정책위 의장 근무자였기 때문에 이종배 정책위 의장 같은 경우는 곧장 코로나19 검사를 받은 다음에 자가격리에 들어갔고요.
네.
그리고 며칠 전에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이종배 정책위 의장과 만나서 혹시 모를 일에 대비해서 문재인 대통령과의 오찬 후에 자택 대기에 또 들어갔었어요.
예.
그리고 나서 지금 검사 결과를 기다렸는데 다행히 이종배 정책위의장을 비롯해서 당직자 31명 전원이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국회 다시 재개방과 관련해서는 지금 27명이 추가 검사를 받고 있거든요.
네.
이들의 좀 검사 결과에 따라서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렇더라고요. 음성 판정을 받은 사람하고 접촉했던 사람들 있잖아요.
네네.
음성 판정이 나오면 전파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성 판정 받은 사람 옆에 있는 사람은 더 검사는 안 받아도 되는데,
네.
네.
그 이낙연 대표가 안 받아도 되는데 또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네.
검사를?
자, 정부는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저한테 지금 간결하게 해주세요. 그 얘기하려다 안 한 거죠, 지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주 제가 이 귀를 쫑긋해서 듣고 있었습니다.
아, 그랬어요? 네.
네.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를 더 연장하기로 했죠.
아닙니다. 아직 발표를 못했습니다.
결정이 아직 안 됐습니까? 이 2시 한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된 거죠?
네. 2시 설도 있었고 2시 발표 이야기도 있었는데 오전인 오전 10시에 처음에는 발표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가 이제 이 연장에 대해서 의견을 이제 밝히기로 한다라고 이제 보도 관련해서 계속 나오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오전 중에 나오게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가 됐었는데 이게 보건복지부와 대한의사협회 사이에 이제 합의, 서명식과 관련된 것 때문에 계속해서 늦춰지는 이유가 됩니다. 그래서 1시로 미뤄졌다가 또 보건복지부와 대한의사협회 사이에 서명식이 2시, 다시 2시 반으로 미뤄졌는데 지금 2시 반을 살짝 지났거든요.
예.
네.
35분인데 오후 2시 브리핑도 워낙 2시 반에 하기로 했는데 아직 안 하고 있네요.
근데 네. 지금 이게 의사 파업과 관련된 이 합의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연기가 되고 지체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관련된 내용은 이렇습니다. 수도권은 2.5단계를 일주일 더 연장하는 방안, 비수도권은 2단계를 2주 더 연장하는 방안인데 이것이 일단 발표가 돼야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당정이 2차 재난지원금 지급하기로 이제 합의를 했어요.
네, 일단 합의는 했는데 최종 결정은 오는 6일에 이 총리 공관에서 열리는 회의를 통해서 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미 앞서서 이 실무 협의에서는 어느 정도 합의를 이루었는데 일단 1차 때와는 달리 맞춤형으로 선별 지급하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았다라고 하고요.
네.
이를 위해서 한 10조 원 정도의 4차 추경 편성을 또 고민하고 있다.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게 어제 이 고위당정청 회의를 통해서 확정이 됐어야 되는데 어제 국회에서 코로나19 이제 확진자가 국민의힘 당직자가 확진자가 나옴으로써 이 회의 자체가 6일로 미뤄졌어요. 그래서 이 6일 날 공식 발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6일 날.
네네, 일요일이죠. 네.
그러네요. 이번 일요일 날. 예. 어제 그리고 말이죠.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가 문재인 대통령의 눈빛이 박근혜 전 대통령 눈빛과 닮아간다. 빚내서 생색내고 미래 세대에 갚게 하는 폐륜 정부다. 이런 얘기를 해서 논란이었잖아요. 근데 오늘 이재명 경기지사가 이 말을 맞받아쳤어요.
네. 요즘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가 문재인 대통령 그리고 정부에 대해서 강한 비판 발언을 쏟아내고 있는데 특히 어떤 발언이 주목을 받았느냐면 문재인 대통령의 눈빛이 박근혜 전 대통령 눈빛, 레이저 눈빛과 닮아가고 있다. 이렇게 비판을 했고요. 또 긴급 재난지원금에 대해서도 빚내서 생색내고 미래 세대에 갚게 하는 폐륜 정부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이재명 경기지사가 페이스북에 안철수 대표 가계를 지원하기 위한 국채 발행이 왜 폐륜입니까?
네.
라고 맞받아쳤고요.
네.
또 변한 것은 문 대통령 눈빛이 아니라 안철수 대표의 눈빛이라고 꼬집었습니다.
네, 저도 그 페이북 기사 읽어봤는데 그 사례가 아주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이재명 지사가 비유한 사례가 아버지가 아이들 교육비 아끼려다가 아버지는 부자가 됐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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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자식들은 빚쟁이가 돼버렸다.
음.
이런 사례를 좀 얘기하는데 좀 공감이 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꽤 긴 내용이었고 아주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서 반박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그 기사 중에요. 이 코로나19가 바꿔놓은 또 새로운 풍경인데
네.
네.
경상북도 저 구미시 가축시장에서 유튜브 생중계로 비대면 전자 경매를 했다는 거예요.
네.
어.
어떻게 한 거냐면 이 파는 사람들은 있잖아요. 소만 갖다 놓고 집에 와서 휴대폰을 보고 있는 거예요.
음.
집에서 유튜브로 경매 실황을 지켜보는 거고, 경매장에는 이제 누가 있느냐, 그 종사자 20명하고 소를 구입하려는 사람들 60명.
네. 네.
음.
그래서 이 한 80명만 참여해가지고 이 소를 거래했는데 172두를 거래했대요. 그죠?
와.
유튜브가 이렇게 좋은 쪽으로 좀 활용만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 그러게요.
네.
네.
인간의 생활을 편리하게 하고.
요즘 이제 언택트 시대입니다. 비대면으로 직접 접하지 않고 면접 없이 비대면으로 대면 없이 진행되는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세상이 참 많이 변하고 있구나.
네.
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 정부 여당과 의사협회가 공공의료정책 관련 협상을 타결은 했어요.
타결했습니다. 정말 난항을 겪어왔었고 국민 여론도 악화되는 상황이었었는데 대체적으로 국민 여론이 상당히 무거워졌습니다. 이 와중에 지금 휴진 또 파업 이것이 국민들의 의료 또 건강에 얼마만큼 큰 위협이 되느냐 이런 여론이 나오면서 더불어민주당과 대한의사협회는 오늘입니다. 합의서에 서명을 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보건복지부와 대한의사협회, 정부와 의사협회의 합의는 지금 대한전공의협회가 반발하고 있으면서 지금 좀 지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전공의라는 의사들은 이제 인턴하고 레지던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네.
네.
그죠? 예. 합의한 내용이 어떤 거죠?
일단 이 코로나19가 안정화될 때까지 의대 정원 그리고 공공의대 확대 논의를 중단하고 협의체를 구성을 하는 겁니다. 이 협의체 이름이 매우 중요한데요. 네, 의정협의체.
의정협의체.
네, 의정.
의사, 의료 의자에다가 정부할 때 정자인가 보죠?
네, 네, 맞습니다.
의정.
네, 의정협의체를 구성을, 네, 매우 중요합니다.
예. 중요한 겁니까? 밑줄 쳐야 돼요?
밑줄 쳐야죠.
별은요?
네, 별은 의정 그 두 당사자가 하는 거기 때문에 두 개.
예. <laughs> 대책 없이 치지 마시고.
네.
아니 근데
의정협의체. 그래서요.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네, 의정협의체를 구성해서 논의를 해보겠다라는 거고, 그리고 공공보건의료 개선 관련 예산을 확보하기로 했고요. 이 대한전공의협의회 요구안을 바탕으로 이 전공의 특별법을 재개정해서 근로조건을 개선하는 것을 지원하기로 했고, 그리고 코로나19 위기 극복에 이 상호 공조 및 의료인과 의료기관 지원책을 마련하기로 했고요.
네.
그리고 민주당은 의협과 복지부의 합의안을 이행하는 데 노력하겠다. 이렇게 5개 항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근데 이 합의안을 두고 그 전공의하고 전임의 일부가 반대해서 지금 서명식을 못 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두 분 들어오실 때까지 서명했다는 얘기는 아직 안 들어온 거죠?
네. 계속해서 확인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도 전문 채널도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 아직 확정된 내용이 발표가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서명식이 늦어지고 있다는 것인데 대한전공의 협의회가 지금 반발하는 내용이다. 이 최대집 대한의사협회 회장과 여당 더불어민주당의 한정애 정책위원장 사이에서는 서명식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내용을 전공의협의회 지도부에서 몰랐다. 무슨 내용이냐. 우리가 모르는 협의를 할 수가 있느냐라고 반발을 하면서 보건복지부와 대한의사협회 사이에서 지금 서명식은 지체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 현장에 모여서 이제 박능후 장관이 들어가는 것을 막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 어디예요, 현장이?
근데 현장이 아니 원래 이제 오전 11시에 이 중구의 한국건강증진개발원이라는 곳에서 합의를 하려고 했는데 이 현장에 와서 이제 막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민주당사예요? 네. 예.
그래서
아, 지금 거기 중구에 거기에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네, 그래서 일단 정부하고 이 그 의사협회는 2시에 이제 서울 정부청사에서 다시 모여서 합의문 서명을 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지금 여의치 않은 상황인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래요. 지난 정부 때는 의사계의 용역 수행 결과 공공의료 확충에 찬성했다는 보도도 나오지 않았었어요?
네, 박근혜 정부 당시 의대 신설을 통해서 공공의대의 인력을 확충하자라고 이 서울대 의대 교수들이 그 용역 결과 이런 결론을 도출했다라고 하는데 이 박근혜 정부에서 서울대에 1억 원의 용역을 줬고 이 서울대가 연구한 결과가 그랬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보고서를 보면은 2020년부터 100명씩 공공의대 학생을 선발해서 2025년부터는 연간 최대 700명 규모로 운영을 하자 이렇게 제안을 했거든요. 그래서 현재 나와 있는 이 정부안이 400명씩 증원을 하자이기 때문에 그거보다 좀 더 많은 의사를 뽑자라는 안이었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공공의대를 설립할 경우에는 졸업생들이 반드시 공공의료 분야에 종사할 것, 그리고 지역의 의료기관에서 일정 기간 복무할 것을 의무화해가지고 사실상 기존의 정부안과 큰 차이가 없는 안이다. 좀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정상 기자.
네.
1474 청취자께서 간결하게 해주세요.
저도요. 네. 간결하게 해야죠.
<laughs>
네.
지금 저희가 유행어 괜히 만들었다가 청취자분들한테
네.
네.
<laughs> 간결하게 해달라고.
이게 지금
이러다 방송 시간 채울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계속 계속 유행하고 있고요.
<laughs> 간결하게 하다가.
근데 선덕 박연미 기자가 수요일 목요일 출연했을 때는 아무도 이렇게 태클을 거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예. 예. 간결하게 해주세요. 예.
저는 완전 간결하지 않습니까?
간결한 거예요. 예.
네.
지금 뭐 의사들 얘기하다 보니까 건강에 대한 팁을 제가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네.
이 근육 나이를 측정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이 눈 감고 한 발로 서서,
네.
네.
예? 양팔을 벌려.
네.
아.
그 상태에서 30초를 버티면 20대 근육이래요. 제가 아까 한번 해봤거든?
네.
네.
몇 초 했는지 알아요? 눈을 감아야 돼요.
지금 한번 보여주세요.
아, 지금 제가 어떻게 마이크 앞에 있는데.
배 소장 한번 해보세요.
저는 무거워서요.
무거워서 안 돼요? 정상근 기자는.
저도 그 기사를 읽고 한번 해봤거든요.
몇 초 나왔어요?
저 5초도 안 나왔습니다.
그죠?
<laughs> 네.
그러면 60대인데?
아니 저도 당연히 한 20초는 할 줄 알았는데 눈을 뜨고 하면은 괜찮은데 눈을 감고 있으니까 5초 버티기가 힘들더라니까.
아니, 저도 그럴 줄 알았는데. 네.
어렵죠.
청취자 여러분들 저 의자에 앉아 계신 분 계시면 한번 해보세요. 눈 감고 한 발로 서서 양팔을 벌려서 30초를 버티면 근육 나이가 20대고 5초, 10초 이하면 60대 이상 근육이래.
아이고, 네. 분발해야겠네요, 저는. <laughs>
15초 버티면 50대고. 그러니까 배 소장은 한 15초에서 20초는 버텨줘야 되는데. 이따 끝나고 한번 해보세요.
<laughs> 예.
네, 저는 허리케인 라디오 앵커 DJ 최일구고요. 인사이트K 배종찬 소장, 시사전문 정상근 기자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추미애 장관 아들 병역 관련 의혹 논란이 뜨겁습니다. 어제 추미애 장관 아들이 입장을 밝혔어요.
논란이 계속되는 이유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아들이 카투사로 군 복무 시절에 얻었던 병과 이게 사실은 불법이었다. 보좌관이 청탁을 한 것이다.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것인데요. 이 의혹에 대해서 추미애 장관의 아들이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이 군에서 얻었던 병과는 적법한 것이다. 그리고 이 동료 사병들의 이 증언은 허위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추 장관 아들이 복무했던 부대장도 절차상 문제가 없다 이런 입장인 것 같은데요.
네, 이 부대장이 이 국민일보와의 인터뷰에서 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아들인 이 서모 씨의 휴가와 관련해서 본인은 어떤 연락도 받은 사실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 해당 부대장이 누구냐면 이 신원식 국민의힘 의원 측과 통화를 했던 비중령입니다.
오.
그러니까 좀 다른 얘기를 한 것 같은데, 그런데 이 비중령은 그러니까 A 장교로부터, 그러니까 당시 지원 장교로부터 보좌관이 전화를 왔다는 얘기를 들었을 뿐이지, 본인은 그런 전화를 받은 바가 없다라는 거고, 다만 의혹이 있다면 사실관계를 좀 따져봐야 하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휴가 처리 과정에서 부당한 일이 있었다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국민의힘 측이 휴가자 명단에 이 서 씨의 병가 기록이 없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도 지금 이 부대장은 이 부대 내부 시스템에는 기록이 돼 있는 것으로 지금 얘기를 했고요.
네.
그러면서 행정 과정에 오류나 실수는 있을 수 있겠지만 부당한 조치는 지금까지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추 장관 아들 이 문제가 검찰의 수사에 착수한 지가 한 5달 됐다면서요?
네네. 처음에는 이제 휴가 미복귀 관련 의혹이었는데, 지금 이제 그 사이에 이제 보좌관이 전화를 해서 외압을 행사했다라고 국민의힘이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예. 아니 이게 뭐 이렇게 수사하는데 오래 걸릴 사안이 아닌 것 같은데. 하루면은 다 검찰이 나서면 밝혀질 사안 아니겠어요?
그렇죠.
근데 국민의힘은 여전히 의혹이 있다는 그런 입장이에요.
추가적으로 또 나온 내용이 뭐냐면은 이 보좌관이 전화를 걸어왔다라는 이야기를 이 장교가 했다. 이 추미애 장관의 아들 서 씨가 군복무를 했던 부대에 장교가 전화가 왔다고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한 녹취록이 있다는 것을 국민의힘 측에서 밝히면서 이건 불법이었다. 추미애 장관은 물러나야 된다. 이런 이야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화가 왔다고 하더라라고 하는 것의 녹취록이지 보좌관의 목소리가 들어있는 녹취록은 아닌 것입니다.
네. 여당 내에서도 추미애 장관을 둘러싼 의혹이 부적절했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네, 박용진 민주당 의원, 김남국 의원 등이 관련해서 입장을 밝혔는데, 근데 이 의혹이 다 밝혀졌고 그게 문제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 박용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 법무부 장관이 정의와 공정을 다루는 분야인데 이런 의혹이 제기된 것만 해도 좀 난감하고 안타깝다라는 취지의 얘기였고요.
네.
이 김남국 민주당 의원 같은 경우는 오늘 아침 라디오에서 이 보좌관이 통화한 것은 사실이지만 추미애 장관이 직접 지시한 것은 아니라고 한다라면서 이 보좌관이 전화를 했다는 것 자체는 부적절할 수도 있지만 외압의 대상이 된 것도 아니었다. 이 단순 민원성 문의 전화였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자, 이제 방송만 잘 듣고 계셨으면 금세 맞힐 수 있는 무게 있는 퀴즈 드립니다. 정부 여당 의료계가 어제 밤부터 밤샘 협상을 벌여서 공공의료 정책과 집단휴진 관련 합의에는 도달했습니다. 합의문에 보면요, 정부가 추진해온 의대 정원 확대, 공공의대 신설 추진 관련 논의를 코로나19 확산이 안정될 때까지 중단하고 안정된 뒤에 이것을 구성해서 원점 재논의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오늘 좀 어렵습니다. 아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뚱크벨 힌트 주세요.
아우, 좀 어렵습니다. 이게.
아, 속보가 지금 들어왔습니다.
네.
예, 복지부하고 의협이 합의문에 서명했습니다.
아,
의대 정원 증원하는 거는 중단하기로 했다.
네.
예. 그다음에 코로나19 안정화 이후에 의정협의체에서
어이구, 네. <laughs> 네, 답이 나와버렸네요.
자, 힌트 주세요.
네. 아, 동물이 정상 기자.
네, 이미 나왔습니다.
답이 나왔죠?
네.
네.
제가 저 자막 읽어드리다가 그래도 힌트 좀 주세요.
<laughs> 네네. 협의체인데 이게 좀 어려워요, 힌트를 드리기가.
네, 맞습니다. 의사계와 정부의 협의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말을 줄이면 되겠네요.
네.
의사계와 정부의, 네.
예. 의정.
네?
아이, 왜 그런 답을 이야기하세요?
<laughs> 네.
간결하게 하세요. 네. 자, 50원 유료 문자 샵 0951 TBS 앱으로 정답 보내주십시오. 상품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요, 마음까지 편안한 소파 G2 가구에서 커피 기프트콘.
한도 화장품에서 스펠라 여성용 화장품 세트를, 더마 코스메틱 클라우랩에서 멀티 시카 크림과 클렌징 폼을, 파크론에서 우리 가족 건강 지켜주는 washable 온수매트를.
네, 기초영어 대표 브랜드 영어간대문 시온스쿨에서 왕초보 탈출 1탄 60일 수강권, 전국 자동차 정비업체 판매 원바이오 케미칼에서 큐마크 품질 인증 엔진 세정 코팅제를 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유튜브로 한 청취자가 아까 눈 감고 한 발로 서보는 거야 했더니 어떤 분은 10초밖에 못했다는 분 계시고 1분을 남겼다는 분도 계시고 그랬어요.
네. 와.
배 소장님 꼭 해보시고 이따 좀 알려주세요.
네.
지금까지 오늘 무게 있는 뉴스들 무거운 녀석들이 전해드렸습니다. 인사이트K 배종찬 소장, 뚱블리 정상 기자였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무거운 녀석들!
녀석들!